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2019년 5월 26일, 5월의 마지막 일요일이에요. 내일은 Memorial Day고요. 날이 이렇게 좋은 것이 소풍을 한번 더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laughs> 원래 이곳이요. 그러니까 여기 뉴잉글랜드라고 하는 곳은요, outdoor activity를 할 수 있는 시기를 정해놨어요. 그게 Memorial Day부터 시작해서 Labor Day까지입니다. 그 말은 5월 마지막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9월 첫 번째 월요일까지 그랬던 건데, 그 말이 요즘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낚시를 가거나 캠핑을 하거나 하는 것들도 이제는 Mother's Day서부터 시작해서 Columbus Day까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outdoor activity를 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났다는 말이죠. 그 말은 뭔가 하면 훨씬 더 빨리 더워지고 더 늦게까지 더위가 그대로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지역이요, 원래 birch tree, birch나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많던 곳이라고 해요. 저도 잘 몰랐죠. 저도 온 지가 뭐 한 20년밖에 안 됐지만 여기 오래 사신 분들 얘기는 그렇습니다. 그것도 white birch. 여러분들 지금도 이렇게 가시다 보면 보이실 거예요. 이 껍질이 하얀색이고 너블너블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게 white birch거든요. 그 white birch가 굉장히 많았던 곳이라고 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 나무가 슬슬슬슬 없어지기 시작해서 요즘도 조금씩 보이기는 하지만 거의 다 없어졌어요. 그 이유는 뭔가 하면 white birch는요, 원래 겨울이 추운 곳에서 사는 나무랍니다. 그런데 이 지역의 겨울이 점점 점점 더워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white birch가 자라던 그 군락지를 무엇이 차지하고 들어갔는가 하면 oak tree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상수리 나무. 그 다음에 메이플이 그 자리를 꽉 밀고 들어가 버린 거예요. 여기 오래 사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게 불과 한 40년 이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자기 어렸을 때만 해도 온통 다 white birch였는데, 그러니까 40년, 50년 정도 되니까 white birch들이 다 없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기후변화라고 하는 거죠. 기후변화에 따른 환경변화가 가져온 결과라고 하는 겁니다. 지구온난화. 글쎄요, 학자들은 이런 말을 해요. 지구온난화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막을 수는 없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젠가는 이 지구가 온대의 기후로 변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늦출 수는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늦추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건 이겁니다. 늦춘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지구온난화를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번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해수면이 확 올라가 버리면 뉴욕 다 잠깁니다. 또는 이 지구상에서 큰 도시들이 다 물가에 있어요. 그거 다 잠겨버린다는 거죠. 지구 온난화를 늦출 수 있다는 이야기는 그 물에 잠기는 또는 태풍이 부는 또는 너무 추워지는 이런 것들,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글쎄요, 전기 아끼는 것? 예, 맞습니다. 전기 아끼는 일. 또 난방 온도를 1도 줄이는 것, 낮추는 거죠. 플라스틱 사용 줄이는 것. 비닐봉투 이젠 한국에서 못 쓰게 한다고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국에서는 비닐봉투 못 쓰게 하는 것. 고기 먹는 양 줄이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 지구상 열대 우림을 벌목하는 60에서 70%가 전부 다 소고기 만드는 데 사용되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곡물을 가져다가 소고기 먹이기 위해서 엄청난 그런 열대 우림들을 벌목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2019년을 살고 있지만요, 2119년, 그때가 되면 지금으로부터 100년 후면 여기 있는 분들은 아마 다 안 계실 거예요. 그래도 누군가는 산다는 거죠. 2119년이 아니라 2219년이면 어떻겠습니까? 그때도 이 땅에는 누군가 살아가고 있겠죠. 해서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있다고 하면 지금 해야 하겠습니다. 글로벌 워밍에 관한 것, 단순히 지구 환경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좀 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지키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로 이곳에서 살게 하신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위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와 동시대 사람이에요. 아주 똑똑하고 촉망받던 앞길이 창창하던 젊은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요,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이전에는, 내가 유대교에 있을 때에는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이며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전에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 예수의 말과 삶이 구원받는 방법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스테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더 돌아다니면서 이런 말을 떠드는 거예요. 그 말이 뭔가 하면 예수가 구원의 길이다. 그 말은 무엇인가 하면 바울이 지금까지 배운 바, 믿고 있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유대계 율법은 구원의 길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참으로 사랑을 해라. 그 사랑을 가르쳐준 예수의 삶을 본받아라. 그래야 구원에 이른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유대교에 묶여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유대교의 전통 속에 자기의 삶을 온통 다 쏟아붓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스테판을 가운데 놓고 둘러서서 돌로 쳐 죽입니다. 그 자리에서 바울이라는 사람이 앞장서서 내가 저자의 죽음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큰 소리를 쳤었습니다. 또한 바울은요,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을 보면 쫓아가서 징벌을 해야 한다고 믿었어요. 저건 나쁜 놈이야. 저건 반드시 없애버려야 돼. 그리고 그것이 그가 살았던 그 시대에 자기에게 준 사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해서 그런 자들을 붙잡아 유대 법정에 고발을 했고, 율법을 어기고 유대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니 그 소리만 들어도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쫓아가 색출을 했습니다. 나만큼 율법에 철저하고 절기와 제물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사람은 없다 할 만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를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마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 이제 그만해. 됐어. 뭐, 네가 그런다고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라고 말할 때도 아니야. 절대로 그럴 수 없어. 나는 그런 놈들을 반드시 잡아서 없애버려야 돼. 하고 얼굴을 붉혔던 사람. 그 때문에 예루살렘으로부터 저 머나먼 다메섹에 유대교를 반대하는 예수의 잔당들이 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이 유대교의 교리와 율법을 무시하는 그런 예수교도들은 반드시 잡아 처벌을 해야 한다 하는 신념 하나로 그 먼 길을 색출 체포하러 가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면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겁니다. 머리 나쁘고 부지런하면 도움이 안 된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까? 머리도 나쁜데 그냥 부지런하기만 해요. 그럼 도움이 전혀 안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거기다가 머리 나쁘고 부지런하면서 권력까지 쥐면 이건 도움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악이 됩니다. 이명박 말하는 거예요. 이명박. 하지만 더 큰 해악을 끼치는 자는요, 머리 좋고 사고가 잘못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요, 그 좋은 머리에다가 온통 잘못된 사고로 가득 채워놓는 겁니다. 요즘 여러분들 보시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최근 범죄 사실이 속속 드러나서 붙잡혀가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판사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머리는 기가 막히게 좋은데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 사고라고 하는 것이. 사실 바울이 그랬어요. 정말 어느 누구보다도 부지런하고 열심히였습니다. 게다가 바울은 또 머리도 좋았어요. 내가 유대교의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믿었다. 정말 열심히 믿었다. 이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잘못 믿었다는 거죠. 잘못 믿었어요.
잘못된 믿음의 행위가 어떤 파멸의 결과를 나타내는가, 여러분들도 이미 보고 계신 것들입니다. 흔히 말해서 한국의 대형 교회, 목사, 목사라고 불리우는 그들, 권력에 빌붙어서 얻어먹을 것을 바라는, 그리고 또 그 목사의 목소리에 목숨 걸고 달려드는 신자들. 누가 이랬답니다. 남한 국민 2천만 명이 북한 국민 2천만 명을 한 명씩 붙잡고 다 죽이자. 그런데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아멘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말이죠. 종교개혁 이후에 구교와 신교, 그러니까 로마 캐톨릭과 프로테스탄트의 전쟁으로 유럽에서는요 150만 명이 죽었어요. 밝혀진 것만. 마을이 캐톨릭 군에 의해서 점령당하면 프로테스탄트 교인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다음날 프로테스탄트 군에 의해서 마을이 점령당하면 캐톨릭 교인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 종교전쟁, 십자군 전쟁, 오늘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이스라엘의 유대교와 팔레스타인의 이슬람교의 전쟁. 잘못된 신념, 종교적 확신이라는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예요. 예수의 이름으로예요. 자기 이름도 아니고 왕의 이름도 아니고 예수의 이름으로 저질러왔던 수없이 많은 살육, 그리고 중세 교회의 지도자들. 잘못된 신념과 결과야. 하지만 성서와 역사 속에서 그렇게 나타나 있는 사건임에도 오늘 또 똑같은 어리석음들이 계속 저질러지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의 이야기예요. 열심히 믿었어. 난 정말 열심히 믿었어. 너무도 열심히 믿었어. 무엇을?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을 그것이 옳은 줄 알고 너무도 열심히 믿었어. 너무도 너무도 너무도. 바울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 바울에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놀라운 일이 생겨요. 그리고 그 놀라운 경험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내 삶이 도대체 무엇일까? 내가 왜 그랬을까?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지난 삶의 방향을 돌리기 위해서 스스로 뼈를 깎는 그런 고통의 시간을 감수해냅니다. 광야에서 3년을 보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고백한 것이 이겁니다. 난 예전에 참 바보처럼 살았었다. 바보. 우리는 10년 전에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바보 노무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를 그리워합니다. 바보를 그리워합니다. 모두가 다 잘났다고 똑똑하다고 고개 빳빳이 들고 목에 힘주고 내가 최고다를 외치면서 국민 위에 군림하고자 할 때에 국민을 섬기는 지도자의 모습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고자 외쳤던 대통령이었다는 겁니다. 유대 최고의 율법주의자인 가말리엘의 수제자였어요.
그대로 그 자리에 이대로 영원히 자리 지키고 나가면 바울 앞에는 탄탄대로입니다. 지위와 명예와 돈과 부가 보장된 그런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자리를 버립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그를 바보라고 부르는 이유 역시 어쩌면 그냥 그대로 살 수 있었을 텐데, 아니 그렇게 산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을 텐데, 변호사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그 삶을 떠나버렸기 때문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종교 권력으로 제사장과 율법주의자들 앞에 줄을 딱 서고 백성들 위해 종교적 권위로 군림하는 것이 출세하는 길이라고 했던 유대교에서 모든 것을 다 내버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돌아서는 것이 스스로 죽음의 길인 줄 알면서도 그 길로 나섰던 바울. 세상이 말하는 잘나고 똑똑하다는 것, 권력에 줄을 서고 권력을 잡으면 약자를 짓누르고 부정에 눈 감고 부패와 협잡해서 사는 것이 잘 사는 출세하는 것이라고 했던 세상에서 그 세상을 거부하고 바꾸려 했던 것은 곧 죽음을 각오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그 길에 나섰던 그의 삶이었기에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야 라고 하는 비아냥을 낳기는 했지만, 바울의 전향은 오늘까지 로마와 야합한 권력으로 지배했던 제사장도, 잘났다고 똑똑하다고 목에 힘주고 백성들을 업신여겼던 율법학자들도 그 어느 누구도 이름 한 글자 남김없이 사라져버린 자리에 사도 바울이다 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처럼 노무현 대통령이 떠난 후 그를 지키지 못했던 것에 통곡했던 일반 시민 민중들은 그의 삶이 옳았다는 것, 그가 떠난 후에서야 알게 되었기에 이제는 권력을 쥐고 국민을 지배하며 자유와 민주주의를 억압했던 자들, 독재자로 반란, 수괴로 역사 속에서 슬금슬금 사라져버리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노무현을 바라보며 그의 삶을 기억하고 남겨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바울은 자기 스스로 바보처럼 살았다고 고백함으로 자신을 예수 앞으로 이끌었지만 우리가 노무현을 바보라고 부르는 이유는 우리 스스로 노무현을 닮아가고자 하기 때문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노무현을 바보라고, 그래서 바보 노무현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우리가 스스로 바보였음을 고백하는 현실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사람을 사람답게, 사람이 사람 되게 하는 인정과 존중, 그리고 정의와 평등, 평화의 세상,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 더 이상 바보 노무현이라고 부르지 않아도 되는 그날, 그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모두 바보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다 떠나갑니다. 앞서가신 분들의 삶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따라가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을 얻었거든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